자기 힘들지? 얼굴이 많이 힘들어 보이네. 내가 자기를 위해서 맛있는 간식 만들어 줄게. 인스타에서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하나 발견했지. 자기 많이 힘들어 보이네. 자, 힘을 내세요. 슈퍼파워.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열심히 일하고 있는 아내를 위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간식 만들어 볼 건데요. 요거 어른들도 좋아하지만 아이들 특히 너무 좋아하니까 요거 보시고 같이 만들어 보세요. 자, 우선 끓는 물 준비하시고 떡입니다. 떡, 가래떡. 약간 도톰한 가래떡을 물에 삶아 줄게요. 자, 가래떡 한 열다섯 개 정도 물에 한번 데쳐 줄게요. 떡이 지금 말라 있으니까 말랑말랑해질 때까지만 하시면 돼요. 자, 떡을 삶아주는 거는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떡이 위로 동동동동 떠오를 거예요. 그때까지만 삶아주시면 돼요. 자, 떡이 이렇게 위로 떠오르죠. 그러면은 이제 다 말랑말랑해진 건데, 이렇게 떠오르면은 자, 이제 떡 건져주시고, 야, 통통해졌다. 자, 이 떡에 일단 달라붙지 말라고 참기름을 살짝만 자, 부어서 기름 코팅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준비할 거는, 자, 도마 꺼내서 요 떡을 칼 끝에 기름 좀 발라서, 자, 떡을 반으로 접고 칼로 가운데를 쏙. 자, 그냥 하면은 손도 위험하고 어려우니까 떡을 반으로 접어요. 말랑말랑한 떡을 접고 칼로 싹 누르면은 가운데 구멍이 쏙 이렇게 되죠. 접고 여기 반에 쏙. 그래서 말랑말랑한 떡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구멍 뚫린 떡에 비엔나 소세지 요렇게 딱이네. 아주 기가 막히네. 짜잔. 자, 이제 꼬치에다가 딱 끼면은, 아, 비주얼 기가 막히다. 간식 하나도 이렇게 정성이 가득 들어가는, 야, 있어 보이네. 있어 보여. 하나 더 껴줄까? 떨어지지 않게. 야, 어때요? 어때요? 괜찮죠? 이거 우리 애들도 해주면 너무 좋아하겠네. 소떡소떡의 단점을 보완했어. 자, 준비됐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굽기 전에 소스부터 준비를 해야죠. 자, 그럼 간단하게 떡꼬치 소스 만들어 줄 건데요. 사과 주스, 과일 주스, 아니면은 배음료 요런 거 있죠. 야, 음료 반 컵, 자, 케찹 하나, 둘, 셋. 자, 고추장 반 스푼. 자, 물엿이나 올리고당 하나, 둘, 셋. 여기에 간장은 아주 소량만 살짝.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섞어서 졸여주세요. 자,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더 맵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뭐 고춧가루 약간 넣어주셔도 좋고, 다진 마늘도 살짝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살짝 졸여가지고 좀 찐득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파는 것처럼 맛을 내고 싶으면 설탕 추가. 자, 저는 설탕도 한 스푼 넣어줬어요. 자, 이렇게 소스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제 떡만 구워주면 되는 거예요. 자, 식용유 좀 둘러주고, 자, 앞뒤로 기름에 구워줄게요. 자, 좋았어. 이제 소스를 싹. 야, 맛있겠다. 냄새부터가 기가 막힙니다. 자, 좋았어. 야, 고소하게 깨도 살짝 올려줘야지. 자, 요렇게 소떡소떡 다 됐습니다. <laughs> 맛있겠죠? 자, 자기, 자기, 자기. 자, 간식 다 됐어. 짜잔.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네, 여보.
자기 반응이 너무 약한 거 아니냐고. <laughs> 기운, 기운이 없네.
기운이 없어서 그래.
자, 먹고 힘내봐.
아,
<laughs>
음, 맛있다.
먹고 기운이 나나요? 소세지랑 떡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소떡소떡.
아, 뜨거워.
아이, 화난 거 아니지?
아, 너무 뜨거워.
맛있어? 자, 먹고 힘내.
진짜 맛있다, 여보.
맛있지? 자, 그러면 따봉 하나 날려주나요? <laughs> 자.
고마워.
<laughs> 자기 힘내라고.
기분이 나아지고 있어, 여보.
그래. 성공이구만. 아이고, 덥다. 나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자, 그러면 자, 오늘의 영상, 오늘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음, 좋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 맛있는 걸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뵐게요. 역시 자기 먹방은 안 되겠다. <laughs> 먹방은 안 되겠어.